마가복음 12장 41절의 말씀, 1절부터의 말씀을 봅니다. 큐티책에 나와 있는 순서를 따라서 봅니다. 어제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르셔서 첫 번째로 예루살렘 성전으로 나가셔서 유대교 지도자들과 결탁해서 장사하고 세상 이익을 취하려고 했던 장사꾼들 성전을 청결케 하시는 사건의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심령이 청결한 심령이 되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요. 그랬어요. 청결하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싱글 마인드, 한 마음이라는 것이, 하나님께로 가는 마음, 말씀으로 가는 마음, 한 마음으로 갈 때 주님과 영으로 하나가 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까딱 잘못하면 세상과 양다리 걸치려고 하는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지식이나 우리 자신들하고 이렇게 사람하고 양다리 걸치는, 사람의 방법하고 양다리 걸치는 그런 신앙이 아주 습관화되어 있고 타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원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믿는 사람들은 죄성으로 태어난 육신의 옛사람이 있고 거듭난 새사람, 영성으로 사는 거듭난 새사람이 있어서 옛사람은 세상을 좋아하거든요. 세상의 것에 물들어 있거든요. 거듭난 새사람은 말씀을 따라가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우리가 어떻게 보면 긴장과 갈등 가운데 신앙하고 있다 하는 사실을 깨닫고 바울처럼 깨어서 기도하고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맞추고 믿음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까딱 잘못하면, 까딱이 아니에요. 그냥 조금만 방심하면 그냥 옛사람으로 가게 돼 있어요. 기독교 신앙이 조금 어렵고 힘든 것이 그거예요. 그냥 인간적인 노력으로 됐다는 게 아니고 우리 안에 주님이 오셔서 주인 되시고 정말 생명이 되신다고 하는 이걸 믿고 기도와 말씀으로 깨어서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는 그런 심정의 신앙이 아니면 그냥 저절로 육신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냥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런데 내용을 따져보면 자기를 앞세우고 내가 한 거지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 게 아닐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늘 경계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거 인간적인 노력으로 안 되니까 주님이 해주시려고 이를 위해서 죽고 사셔서 우리 안에 주인 되어 주시고 죽으나 사나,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주님만 사랑하게 그렇게 만들어주신 것이 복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다른 종교하고는 근본적으로 달라요. 기독교가 열심히만 하면 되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청결한 마음, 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이 이루어지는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12장 41절부터 말씀을 했는데 헌금 문제, 어떻게 보면 물질에 대한 봉헌 문제, 이걸 다루고 계십니다. 이게 첫 번째, 어저께도 물질에 관한 문제가 나왔는데 이게 사실 거짓과 탐욕 문제, 물질의 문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 섬길 수 없기 때문에 이건 평생 씨름해야 되는 제목이에요. 양다리 걸치는 것 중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섬길 수 없다고 그랬기 때문에 이것도 또한 우리가 아주 정말 경계해야 돼요. 까딱 잘못하면 그냥 이 하나님이 목적이 아니고 세상의 게 목적인 것처럼 신앙하다가 속고 끝나는 그런 신앙 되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41절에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세. 예수님께서 두 번째 날 예루살렘 성전에 다시 들어가셔서 이제 많은 사람들하고 유대교 지도자들하고 논쟁을 하시고, 그리고 이 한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것을 보시려고, 그걸 깨우쳐 주시려고 가서 보시면서 헌금함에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보셨다. 예수님이 관심 있게 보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헌금하는 거 하나님 앞에 관심 있는 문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인터넷이나 이런 데 그냥 뭐 헌금 꼭 해야 되냐, 십일조 꼭 해야 되냐 이런 소리들이 많이 나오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철저히 경계하고 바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재물로 나가기 때문에. 왜 그런 얘기들 하겠어요? 헌금하기 싫으니까 그런데 이미 그건 이미 탐욕에 물질의 마음을 뺏겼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럴듯한 얘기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의 신앙을 말씀으로 해야 될 것이고 영적인 차원, 하나님의 나라의 차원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보시고서 이제 비교하시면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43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래서 거기 헌금한 모든 사람 중에 가장 많이 했다. 주님께서 그렇게 인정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헌금 생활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내가 우리 교회에서 십일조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헌금 많이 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런 사람들은 오늘 해결책이 나왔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복음은 보편적이라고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만, 특별한 사람만 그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는 게 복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비결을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게 믿어지고 그대로 되어져서 정말 영원토록 하늘에 쌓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신앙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려면은 이 헌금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잘 정리해야 돼요. 우리가 물질로도 헌신하고 또는 시간으로도 헌신하고, 시간으로 헌신한다는 건 자기 삶을 바치는, 그런 헌신, 선교사들처럼 사역자들처럼 그렇게 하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헌신할 때는 목숨을, 예수님처럼 목숨을 바쳐서 생명을 바쳐서 헌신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물질의 헌신이 큰 문제입니다만 그중 큰 문제는 아니다. 헌신하는 것 중에 그중 어떻게 보면 가벼운 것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 물질의 헌신하는 부분에 대해서 개념을 우리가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 거면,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생각할 땐 이게 헌신이고 희생이고 그런데, 영적으로 하나님 나라 차원에서 생각할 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저축하는 거, 나를 위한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굴 위해서 해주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제 헌금을 해야 선교에도 쓰임받고 교회 운영도 쓰임받고, 그래서 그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내적으로 근본적으로 보면 자기 자신을 위한 거다, 그런 말씀. 그게 성경의 정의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9절 20절 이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일 많이 헌금을 하고 싶은 사람은 먼저 헌금하는 개념이 뭔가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헌금해서 내 이름 내는 게 헌금이 아니에요. 궁극적으로 이게 하나님 나라 역사에 쓰임 받는 것인데, 그런데 그것은 결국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다 말이에요. 너희를 위해서 그랬어요. 땅에다 쌓아두면 결국은 사단에게 다 뺏기고 가는, 마지막 순간에 다 뺏기고 가는 거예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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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헛되고 놓고 가는 거거든. 가져갈 수 없는 거지. 알렉산더 대왕처럼 정말 많은 나라를 정복했다 할지라도 마지막 죽는 순간에 관 밖으로 내 손을 펴서 이렇게 내놔라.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무것도 가져가는 게 없다 말이지.
아무것도 가져갈 사람 없어요. 옛날에 부흥사님들은 다 그랬어요. 죽기 전에 먼저 하나님 나라로 보내야지 죽을 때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다 말이지. 죽을 때 그 돈 다 관에다 싸서 무덤에다 묻어줘라. 그러면 나중에 다른 사람들이 독을 해요. 옛날에 금은보화 거기다 관에다 넣고서 무덤에다 넣으면 다 독을 해가잖아요. 그래서 오직 너희를 위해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나 해하지 않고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한다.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선교사역에 많이 쓰임 받으시고 섬기고 나누고 돕고 구제하는 역사에 할 수 있을 때 많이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보면 나중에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이 후회들 해요. 안 그럴 것 같은데 진짜 후회합니다. 그때 할 수 있을 때 할 걸, 걸, 걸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근데 그걸 뭐 언제 하는 거 하면 뺏기고 나서 알아요. 늦게 할 수 없게 되면 그때 알아요. 있을 때는 사람의 마음이 다 욕심이 있잖아요. 이기적인 욕심, 세상적인 욕심이 있어서 땅에 쌓아놓고 물려주고 하는 거 이게 좋은 줄 아는데 나중에는 후회합니다. 제가 그런 모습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렇게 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1절에 그래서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신앙이 어떠냐에 따라서 헌금을 바른 정신으로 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과 상급과 면류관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쌀 수 있어요. 마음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사람들, 영적인 신앙이 되는 이게 믿어지니까. 그런데 이게 안 믿어지면 땅에 쌀 수밖에 없어요. 땅의 것에 관심이 있으니까 땅에다 싼단 말이죠. 뭐 시켜서가 아니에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를 신앙 중에 우리의 신앙 중에 좋은 신앙 중에 하나는 뭔가 하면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면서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마음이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까딱 잘못하면 우리가 헌금하고 예물 드리면 하나님의 은혜 주신 거 하는 건데, 근데 아깝고 인색한 마음 들어갈 때가 너무 많아요. 왜? 현실이 있으니까, 쓰일 때가 있으니까, 더 빨리 더 급하게 써야 될 때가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럴 때가 많다 말이죠. 그래서 그때 마음의 중심을 잘 잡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잘못되면 나타나는 현상이 22절 23절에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그래서 물질에 대한 부분이 분별이 잘 안 되면 영적인 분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둠에 사로잡힌 세상신이 가장 방해하는 게 돈 아니에요. 정치를 잘했던 사람들도 뇌물이다 돈이다 여기 걸려들기 쉽고, 좌우지간 유명인들도 나중에 뒷조사해보면 이제 지금 장차관 뭐 국무총리 이제 청문회 할 텐데 그 핵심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 돈 때문에 걸려 들어간다 말이에요. 돈 때문에 비리가 생기고 이 분별력이 없어지게 돼 있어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말씀대로 잘 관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주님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우리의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여기 하나님 앞에 나와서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라 그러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하는 자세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역사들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기도문을 날마다 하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는데 내 아버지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가 된다는 이 공동체를 얘기하는 거니, 우리 아버지여. 그러면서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나오는 기도가 뭔가 하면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신앙하고 사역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것이 나라의 마옵심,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역사가 그때 나타난다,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상관도 없고 이 관계도 없고 내 문제만 해결해 달라고 하는 그런 욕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나타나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는 세상 신에게 속기 쉬워요. 자기 자신에게 속기 쉬워요. 이 개념 정리 잘 하시고 영적으로 분별돼서 이게 그야말로 하나님 나라에 쌓여지는 복된 신앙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가장 많이 헌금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마음이 들어가야 돼. 이게 뭐 물질 받은 것도 그것도 은혜지요. 근데 더 큰 은혜, 진짜 우러나는 은혜는 뭔가 하면 우리 존재의 축복의 은혜인데 그거는 그야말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용서하시고 살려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영원토록 복을 받을 수 있는 생명을 누리게 하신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 역설인데 왜 역설인가 하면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은 사람이 깊이 감사할 수 있고 겸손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주님의 은혜는 뭔가 하면 죄악을 깊이 깨달고 그걸 돌이킨 사람, 그 은혜를 입고 돌이킨 사람이 은혜가 충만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힘 가지고 내 능력 가지고 내 재주 가지고 했다는 사람은 절대로 감사가 안 돼요. 감사하는 것 같은데 겉으로 해요. 그냥 표면적으로 해요. 깊이 우러나질 않아요.
그런데 나 같은 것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게 하신다는 이게 깨달아진 사람은 속에서부터 우러나와서 깊이 감사하고 감격하면서 예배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모습에 대해서 누가복음 7장에 한 여인이, 죄인이었던 여인, 창녀였던 여인이 주님 앞에 나와서 정말 옥합을 깨서 울면서 눈물로 그 발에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붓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47절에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근데 사람은 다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 다 반역죄인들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불신하고 의심하는 거, 이게 하나님의 주권 인정하지 않고 따라가지 않는 거, 이게 다 왕 되신 하나님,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따라가지 않는 반역죄인들이니까 뭐 더 큰 죄인, 더 작은 죄인이 사실 없어요. 겉으로 나타나는 건 뭐 살인죄다, 뭐 간음죄다, 뭐 공금횡령죄다, 부끄럽고 드러내기 힘든 그런 죄들이 많이 있어서 더 부끄러운 것 같지만 실제로 하나님 앞에는 반역죄가 이게 가장, 왜? 임금을 제거하고 자기가 임금 노릇하려고 하는 이 죄가 제일 큰 죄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복음 안에서 보편적으로 아주 감격적인 신앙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걸 깨닫고 누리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기 이 여인이 나타난 자리에 바리새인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자기는 그 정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을 판단하면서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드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 여자 죄인하고 접촉하고 있단 말이지. 그러면서 오히려 예수님을 판단하면서 자기 죄를 알지 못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죄악을 깊이 깨닫고 갈아엎어지는 기경되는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 혼과 영과 골수를, 신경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역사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깊이 깊이 들어가고 갈아엎어지는 사람이 복이에요. 그런데 나는 그 정도 아니다 그리고 말씀을 처음부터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그러면 이게 안 돼. 말씀은요, 혼이에요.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그래. 맨 처음에 마음으로 이게 받아들여져야 돼. 근데 혼이 깨져야 되는데 그걸 세상의 논리로다가 인간적인 생각으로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면 속으로 들어가질 못해. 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혼이 안 깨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래서 언제든지 아멘이 되고 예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입으로도 아멘 해야 되지만 그렇게 해야 내 혼이 깨진다. 그렇게 해야 내 자아가 깨진다. 그렇게 해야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의 말씀이 하나가 된다. 그래야 갈아엎어진다. 새 사람이 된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누리면서, 여러분 기왕이면 예배가 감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기도가 간절해야 되잖아요. 아멘이 뜨거워야 되잖아요. 말씀이 믿어지고 순종하고 싶은, 따르고 싶은 생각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 어떻게 됩니까? 은혜로 되지요. 사단이 그거 방해하는 거 아시잖아요. 우리 안에 죽을 때까지 죄성을 가지고 사단이 방해하는데 그걸 어떻게 이기겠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사모해야 돼요. 사모하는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성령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여인처럼 그걸 깨달은 사람은 감격해서 드리면서도 기쁘고 즐겁고 눈물로 드린다는 말씀이에요. 아깝고 인색한 마음이 아니에요. 그런 마음들이 열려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가장 많이 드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그 근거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의 계산법은 세상의 계산법과는 다르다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계산법은, 사람들이 하는 계산법은 그냥 양적인 계산법이에요. 그래서 많이 드리는 사람, 부자처럼 많이 드리는 사람이 많이 드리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 기도할 때도 이제 11조 제일 많이 드리게 하면서 양적인 개념으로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서 말씀하기를 가난한 과부가 엽전 둘 한 고드란타라는데, 요거는 어느 정도 가치인가 하면 그때 당시에 사람들의 한 끼 식사 분량이라는 거예요. 오늘날은 뭐 외식값이 비싸져서 뭐 짜장면도 10,000원 뭐 이렇게 비슷하게 되는 때가 됐습니다만, 그때 당시에 뭐 반찬도 별거 없는데 한 끼 먹는 게 얼마 들어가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한 끼 먹을 거 그게 자기 생활비 전부였다는 거예요. 그거 먹으면 더 먹을 것도 없는 그런 상태인데 그걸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하시면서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느니라. 그러니까 풍족한 중에 많은 중에 일부를 낸 것이 아니고 그 많은 중에 일부보다 없는 중에 가난한 중에 전부가 훨씬 더 큰 게 이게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양적인 개념으로 많이 낸다고 하는 것, 그것만 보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 사정 형편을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정성껏 하나님 앞에 비율로 볼 때 누가 많이 드렸는가, 그걸 하나님이 가장 많은 것을 낸 사람으로 받으시고 축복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대저택이라고 하는 그런 단편 소설을 쓴 분이 있는데 거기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 나중에 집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헌금으로 짓는데, 어떤 부자가 자기는 아주 좋은 집에 살 줄 아는데 하늘나라 보니까 오두막이고 초가집 같은 그런 집이었다. 자기가 분명히 많이 했는데, 그런데 동네 가난한 사람, 그 사람 집에 가니까 아주 으리으리한 대구를 왜 그랬냐 그랬더니 그때 나오는 제목이 이거예요. 너는 많은 중에 쬐끔 냈고 이 가난한 사람은 없는 중에 많이 냈다. 그러니 이거 잘 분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분별되고 이게 믿어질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신앙한 사람들 중에 고린도후서 8장에 우리가 잘 이해되지 않는 이 사람들은 하늘이 열려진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 관점이 믿어진 사람들 같아. 마게도냐 교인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했다 그랬어요. 극심한 가난 가운데 풍성한 구제헌금을 했는데 아주 넘치는 기쁨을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이 하늘이 열려진 사람들이에요. 성령의 감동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말씀을 내용을 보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는 그런 신앙이라서 주님의 마음이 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래서 이건 인간적인 노력으로 되지 않고 주님이 주인 되실 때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가 믿어지게 하늘을 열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부활신앙하시길 사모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신앙이 아니면 능력 있는 신앙이 안 되고 올바른 신앙이 안 돼요. 세상 신앙에 속을 수밖에 없어요. 땅의 관점으로 인간적인 관점으로 <clears throat> 신앙하려고 그러면 어느 정도 이상은 안 된단 말이지. 그래서 하나님 나라 관점이 열리고 하늘의 게 믿어져서 진짜 속에서부터 우러나와서 성령의 감동 가운데 기뻐서 즐거워서 감사해서 충만해서 신앙하려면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돼. 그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인 되신 주님이 하시고 그거 이루어 주시려고 이를 위해서 주님이 죽고 사셔서 우리의 주인 되시려고 하시는 주님 앞에 오늘 주님의 주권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 관점을 알면 이제 비로소 우리가 복음은 보편적인 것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누구든지 최고로 헌금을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풍족해서 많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 자리에서 누가 정성껏 하느냐, 거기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명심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있는 것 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의 어린아이처럼 있는 것 가지고 드리고 모자라는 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를, 그걸 바라고 믿음으로 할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믿음이라는 게 여러 가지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걸 알고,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걸 믿고, 그 순간에 우리는 뭘 생각하는 거면 내가 하나님을 높여드릴 게 뭔가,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게 뭔가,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을 올릴 게 뭔가, 그걸 하는 게 믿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저께도 교회 나와서 저의 베델의 자리는 어딘가 하면 4층 십자가 앞에 첫 자리에 새벽 기도할 때 현준이가 앉는 자리인데, 거기 제가 이제 옛날에는 베델 성전에 거기서 있었는데, 혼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어렵고 힘들 때 항상 제가 2층에 나오기는 그러니까 4층에서 거기서 그 십자가 앞에서 거기 앉아서 기도하는데, 믿음이 뭔가 말이죠. 교회 건축도 해야 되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저기 하고 롱 코비드가 있어서 까딱 잘못하면 이렇게 저렇게 사람들이 신앙의 자리에서 멀어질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오고, 지금 상황이 아주 영적인 마지막 때 상황이 어렵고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로서 책임은 어떻게 하든지 연세 잡순 분부터 시작해서 한 분 한 분 하나님께로 인도해드려야 되는데, 천국으로 인도해드려야 되는데, 그게 제 사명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기도를 하는데 믿음이 이게 뭔가, 어떻게 하든지 믿음 지켜야 되는데, 그러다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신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그렇지, 건축의 건축 자금도 그것도 하나님의 일이고, 코로나도 하나님이 해결하실 문제고, 개인적인 문제도 하나님이 해결하고, 교회적인 여러 가지 상황도 이것도 하나님이 해결하실 건데, 그건 하나님이 해결하실 문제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그럼 나는 이 순간에 뭘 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뭔가, 그거 생각하고, 그렇지, 하나님께 믿음으로 맡기는 거지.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걸 인정하고 해드리고 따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믿음은 어려운 게 아니고 쉬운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큰 문제들, 어려운 문제들 내가 해결하려고 들려고 하는 건 그건 믿음이 아니고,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그 순간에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려고 할 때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 물질의 문제, 헌금의 문제, 이게 아주 예민해서 육신적으로 우리가 어렵고 힘든 때 살아가기 때문에 이게 믿음으로 잘 받아들이지 않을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세상 신에게 속을 때가 너무 많아요. 인간적인 욕심으로 또 생각할 때가 많고, 이거 영적으로 열려지시길 바라고, 주님이 주인 되셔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만을 돌리려고 그런 자세로 되게 하시는 것이 부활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돼서 정말 하나님 앞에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예수님처럼 물질뿐 아니라 몸을 들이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하늘의 것이 믿어져서 기뻐서 즐거워서 하늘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는 복된 신앙들 되시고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받은 말.